우리 아이언 친구 있네요, 서포터.
난 시대를 초월한다.
그러면은 아이언 친구가 있다는 건 저기 또, 또 높은 친구가 있다는 뜻이겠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에 지나가는구나.
네, 이번 판은 세트, 세트. 아, 세트 힘들죠? 안 힘든 챔프가 없죠. 근데 이건 더 짜증납니다. 그냥 얘는 일 킬 따도 못 이기는 것 같아, 제 느낌상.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약간 쉽고 센, 쉽고 싼, 쉽고 센 챔피언의 표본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 아부실에서도 어느 정도 인기가 있는? 조금만 잘해도 티어 상승 금방 될 것 같은. 뭐 어려운 것도 없고. 아, 이 렙부터 먼저 찍었네, 이 새끼. 아씨, 어렵습니다. 저거 이로 끌린 다음에 평타 평타 맞으면은 아, 끔찍합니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그냥 생각만 해도 싫어요. 일단 라인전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아, 씨에스 먹으려고 하면 끌겠지? 어우, 다행이다. 오케이, 좋구요. 오케이, 빠졌다. 이럴 때는 앞으로 나가서 씨에스를 먹어주면 되는데 미니언이 많이 쌓였으니까 장판 깔고 좀 최대한 미니언을 줄여줘야 되는데 이것도 다 바뀔 것 같네요, 체감상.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큰일 났습니다. 아이씨, 뼈방패 빠졌고요. 이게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오케이, 대포 먹었고요. 아씨,
삶과 죽음 사이에 영혼이 있다.
약간 삐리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아직. 이 정도면 뭐 엄청 어려운 세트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와중에 Q 잘못 박았고요.
퍼스트 블러드.
아, 미니언을 잘 먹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적 더블 킬.
야, 사라졌다. 사라졌다. 아, 졸라 싫으네.
시간하려 들지 마.
노코스트 챔피언이라. 아, 짜증납니다 진짜. 아직까지는 버틸만한 것 같아요. 일단 견적이 딱 나왔는데 엄청 잘하는, 그러니까 우리 평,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어려운 세트는 아닌 것 같아요.
미래를 비추는 거울.
잘하는 세트는. 아, 그래도 아프네. 아, 이 친구 짜증나네. 이 정도면 라인전 엄청 잘하고 있는 거죠. 아쉬울 게 없습니다, 저는.
저보다 높은 티어에 있는 행님들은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디 상대로는 얼심을 먼저 가는 편입니다. 그냥 안정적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 이 와중에 학살 중이네. 큰일났다. 닐란데? 잘하는 사람인가봐요, 닐라. 아, 큰일났다. 아, 이 고통이 다시 시작인데. 점화로 바꾸고 개기면은 킬각 봐주겠습니다.
신의 은총을
약간 얘 하는 꼬락서니 보니까, 오이씨. 얘 갑니다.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너? 뭘 끝이야? 뭘 끝이야? 아, 저만은 써야 되는데. 오케이. 점멸 뺐고요. 네, 못하는 애 같아요.
신을 초월한
저기서 뭘 해도 나한테 졌으려나? 궁 쓰고 평평 한 다음에, 궁 쓴 다음에 날아간 다음에 E 한 다음에 Q 평평 W 딱 했으면 내가 죽었을, 살았으려나? 모르겠네요, 전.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일단 세트는 어려웠어요. 일단 제가 잘하긴 한, 약간, 예, 방금 보셨죠? E 날리는 거 보니까 E랑 W 막 쓰는 거 보니까 약간, 예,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인전은. 너무 다가가면 안 됩니다, 또.
공허하고
어, 이 새끼가 미쳤나, 이 새끼야. 존나 깝치는데? 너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얼심이 가격이 싸가지고 템도 빨리 나오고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이 새끼 졸라 깝대네.
멸망을 외면하고
아, 무빙을 했었어야 되는데.
더블 킬.
오케이, 나이스. 아, 저거를 살짝만 무빙해줘서 고정 데미지는 안 입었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뭐 저의 실력 탓입니다. 누굴 탓할까요?
하는
얘, 얘 W를 막 쓰는 거 보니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아, 애미 없어서 참다, 이 새끼야. 진짜 뒤진다, 진짜. 이거는 먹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아씨, 스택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승 여전하다.
<laughs> 아, 예, 확실히 견적 나왔어요. 얜 넌 족밥이다. 넌 개 족밥이다. 딱 견적 나왔어요.
아, 우리 탈리아 성님 오브젝트 좀 많이 밀리는 것 같은데. 아, 큰일났어요. 전령도 박아가지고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저는 그냥 자신감 있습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대일은. 얼심도 나왔겠다. 깝치면 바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 자꾸 깝친다. 죽는다 진짜. 야, 죽고 싶냐? 어, 포탑으로 집어넣고 싶었나봐요. 오케이, 킬각이죠 이거? 킬각입니다. 가서 대가리 이 새끼야. 대가리. 어, 포탑 쳤다. 아, 오케이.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어, 도망가자. 야, 정글로 올 수 있어. 아, 내가 도망가자. 확실히 못하는 것 같아요. 딱 보셨죠? 일단 나보다 못하면은 아, 심각한데. 어쨌든 잘 땄습니다. 이게 나섰습니다. 댄서스의 파워, 슈퍼 파워.
과거는
좋네요. 좋습니다. 아이오니까지 장화까지 사고 이제 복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좋구요. 좋습니다. 아직 안 들어왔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릴라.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쉣. 어, 이 친구 미쳤는데? 야, 미쳤냐? 아닌 것 같아. 뭐야? 너 죽었는데? 미쳤어? 이 친구 미쳤습니다. 니가 미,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쳐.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갑자기 들이대니까 당황스럽네요. 어우, 씨. 이길 수 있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로 왔어? 너 친구 불러왔냐? 무슨 깡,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 더 끌면은 킬각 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상한데? 아, 유치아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아, 밑에 이 와중에 터지고 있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일로와. 장판 위에서 맞으면 죽어야지. 너 잘못 썼다. 아, 잘 가시고. 잘 가시고. 다시 세야 걸고 대가리 이 새끼야. 정신 안 차려 이 새끼야? 어디서 이 새끼 미쳐가지고 이씨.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야.
아, 밑에는 살짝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얘는 확실히 초밥 초밥 오밥이네요. 네, 포탑 날릴 수 있겠죠? 이게 우리 아부실 친구도 항상 느끼셔야 됩니다. 타워는 밀면 밀수록 높은 확률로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좋은 때도 있지만 일단은 내 라인을 잘 타워를 먼저 밀어두면은 일단 이득 보는 게 좋, 이득 보는 게 높은 확률로 있-, 많아요. 그러니까 타워는 꼭 밀 수 있을 때 밀도록 합시다. 뭐 우리는 뭐 챌린저가 아니잖아요. 뭐 라인 관리 이런 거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라-, 포탑은 깰 수 있을 때 꼭꼭 깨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슈리만 과거의 유물이다.
야, 템 잘 나왔다. 이제 괜찮아. 이제 복귀하고 나는 잘 큰 거 같은데. 야, 거기 위험하지 않냐? 없구나. 야, 세트 온다. 야, 빼! 아, 형 빼야 돼요. 아, 형 잘 큰 건 알겠는데.
결코 끝
아니, 아니 형 안 돼! 아니, 우리 에이스 죽으면 안 돼! 안 돼! 어, 이거 제가 달려가면 다 정리할 수 있는 그림?
이런 식이야.
쓰리 kill? Triple kill? 어, 뭐야, 야. 아유, 진짜, 진짜 판단, 진짜 구덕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유, 진짜, 아유. 아, 진짜 판단 진짜 지렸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진짜. 아, 진짜 못했다. 저거를 그냥 골고루 쳐줬네, 그냥. 아, 진짜. 내가 누굴 탓하냐. 내 탓이지. 다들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님들. 아유, 진짜.
신의 은
야, 나 좆됐다, 오.
죽은 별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씨.
지금
아니, 여기 이렇게 해줬는데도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했네. 잘했어.
과거는
아, 나 이거 보호막 그냥 가든틀 가고 싶은데 제발 우리 편 이겨주세요. 제발. 얘들아, 가고 있어. 얘들아, 가고 있어. 어떻게 안 되겠니? 아, 릴라. 야, 나 다 와가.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나 다 와가.
아군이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야. 뭐야 너. 니가 릴라야? 그렇게 싸움을 잘해? 이 새끼 일로와 세트. 어, 잘 가시고 세트 오고. 그렇지. 뭐야 너까지? 야, 안돼.
키
오케이, 좋았어. 야, 우리 욕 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욕 먹자. 얘들아, 우리 욕 먹는 거 어때? 욕 먹자. 와, 먹자고. 오브젝트 충이라 용을 잘 챙겨줘야 돼요. 깔끔하게. 음, 좋아요. 빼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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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제발 빼자. 빼빼빼빼빼빼빼. 아유, 팀원을 믿은 내가 잘못이다. 아유, 사이드나 밀게요. 뭐 어떡하려고 이 새끼야. 나 밀 거야. 오지마. 너 죽는다. 어, 도망가자. 올 것 같다. 애들 아무도 안 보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지아키고 주랭랑 바이바이. 안녕. 아니 좀 유리한 것 같더니 계속 릴라한테 킬 주면 어떡해 얘들아. 어? 아, 이제 가고일 나오긴 해. 근데 가고일 나온다고 뭔가 달라질 것 같진 않아.
그 사이 영생이
큰일 났어. 어떻게 생각해? 나 현진, 현진 니들이 캐리해. 나 현진 니들이 캐리해.
과거는 미래를 빛
야, 너 아까 여기서 뭐, 여기서 뭐하냐? 미쳤냐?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 아칼리 크면 너 못 막는다, 야.
적 더블 킬,
어떡하냐. 끊기면 어떡해.
적 트리플 킬.
아, 트리플 킬 게임 잔망하고 있고요. 아씨, 나도 뭐 어떻게 할줄 모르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 잘 알면은 내가 더 티어가 높겠지. 어떡하냐. 큰일 났다.
적이 미쳐 날뛰고
아, 벌써 미쳐 날뛰냐. 일단 탈게. 모르겠다. 싸워보자. 내가 제일 작은 것 같으니까. 간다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이 새끼들아. 너 일로와. 아칼리 뒤졌어. 아, 숨었네 이 장막. 일로와 이 새끼야. 너라도 잡는다. 대가리 이 새끼야. 대가리 이 새끼야. 야, 빼빼. 오. 야, 아칼리 내가 잡아줄게. 야, 괜찮냐? 오. 자, 좋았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얘들아.
잡을 수 있겠지? 내가 몸빵 할게. 잡자, 잡어, 이 새끼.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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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 명인데 설마 안 오겠지? 오케이, 먹, 어, 먹은 것 같아, 얘들아. 나이스하다, nice. Nice, nice, nice. Nice. 좋아. 알았어, 알았어. 용인 거 알아, 알아. 바로 갈게. 아, 진짜 땀내 나는구만, 진짜 이 친구들. 주문포식자 가도 되겠지? 어, 알았어. 가고 있다. 한번 기다려. 설마 얘네 치고 있는 거 아니냐, 근데? 괜찮을까? 오, 치고 있나 본데? 야, 나 좀 멀긴 한데? 내가 몸빵 쓸게.
운명도 없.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안녕, 이 새끼들아. 좋았어. 우리가 먹자. 오케이, 좋았어. 아, 이제 좀 승기가 넘어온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스택까지. 지렸다. 나 스펙, 스택 괜찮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여기서 뭐하냐, 이 새끼야? 너 알아? 일로와, 이 새끼들아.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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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빼자, 빼자, 빼자. 아, 들어가려고? 어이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나 top 갈게, top, top 갈게. 얘들아. 아, 세트 내려오는데? 아, 이거 또 나가면 또 애들 다 뒤질 것 같은데, 이거. 괜찮으려나 모르겠다.
우리를 추월한
일단 갈게. 야, 어때? 바론을 먹었는데 이득이 잘 안 굴러간다? 뭐, 우리가 뭐 에이치케이는 아니다만. 그래도 뭔가 타워라도 부셔야 되지 않겠니? 아, 위험해, 살짝. 일단 밀게. 일단 밀고는 있어.
영겁의 시간.
너 뭐야, 이 새끼야. 너 죽고 싶냐, 아칼레? 얘들아! 좀 유리한 것 같긴 한데, 괜찮을까? 좀 빼면 안 돼? 나 텔포 없어. 아칼리 가면 또 니네 원크 막 다 썰리는 거 아니냐?
그리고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멸망할 운명이었을
나 라인 계속 밀어볼게. 그래도, 그래도 바론이니까 미니언 끼고 하면 어떻게 니네 잘 살 수 있겠지? 아, 이렇게 너 이렇게 존나 깝죽거리냐? 뒤지고 싶냐? 오케이, 어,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잡고 가고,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또 숨었네, 이 새끼들. 아유, 이 얍삽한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어, 적당히 해야겠는데? 어, 도망가자. 유치원 끼고 도망가자.
좋아요. 나이스합니다. 도망가자. 아우, 씨발, 거 존나 무섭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니네 죽으면 끝난다. 야, 안돼, 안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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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을게, 차라리, 얘들아. 나 궁 없어, 얘들아. 대가리, 이 새끼야, 초코. 나 궁이 없어, 십삼 초. 아! 야, 못 이기냐? 야, 살려, 살려. 자야, 살려야 돼. 자야, 자야, 좋아. 자야, 뿌리네. 오케이. 이걸 이기나요?
쌀 중입니다.
어, 어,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못 끝내냐? 못 끝내? 오우씨. 제발. 오, 애니 좋았어. 오케이. 야, 룰루가 라스트 서바이벌이야? 어, 미, 미, 미쳤다.
마무리.
룰루 미쳤네. 까비. 야, 막을 수 있을란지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 볼게.
미래를 비추는.
일단 막아볼게, 가서. 아, 이 새끼가 막네. 일단 내가 간다. 야, 얘네 다 먹었어. 이거 왠지 나 죽을 필이야. 오, 가골. 오케이, 애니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다 죽여. 죽여, 얘들아. 얘들아. 제발, 제발, 제발. 야, 자야, 자야, 자야. 어떻게 안 되냐, 얘? 오케이. 좋았어. 야, 못 끝내냐, 이거? 얘들아, 못 끝내냐? 야, 나 이번 판 지면 진짜 개 억울할 것 같아. 꼭 이겨야 돼, 얘들아. 얘들아, 힘내. 이겨야 돼. 어우, 존나 위험해 보이냐? 아, 텔을 탈까? 아, 세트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괜찮냐, 니네? 어이, 물렸다. 야, 내가 텔 타줄게. 나이스! 어, 어쩌, 어쨌든 좋아. 나이스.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그부 일로와. 그부 일로 오시고. 아, 나 세약도 돌죠. 일로와, 대가리, 이 새끼야. 다시 세약 걸고. 이거 먹을 사람. 먹을 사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이번에 끝낼 수 있겠지? 아, 끝났네. 아, 씨, 존나 힘들었다. 오랜만에 사십 분 게임한다, 진짜. 우리 이러지 말자. 이길 수 있었는데, 야. 다 푸시고. 이 새끼, 야, 걔 족밥이야. 끝났어, 끝났어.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쥐쥐. 아, 쥐쥐. 아, 쥐쥐. 고생들 하셨습니다. 쥐쥐.